볼 때 의미와 희망을 갖는 게 좀 인간 본성에 잘 안 맞는 것 같아요. 사람이 너무나 잘 절망하고 부정적인 편향을 갖고 있는 것 같아요. 근데 가끔 인류 역사에서 큰 희망과 큰 의미를 가진 사람들이 나타나서 우리 인생에 이렇게 돼, 이렇게 살자라고 설득을 하는 사람들이 있는데 저는 그 사람들을 게임 체인저라고 부르고 싶거든요. 그러니까 판을 확 바꿔버리는 거예요. 그래서 그 이스라엘 사람들이 예전에 노예 생활하고 광야에 떠돌 때도 우리 민족은 이렇게 될 거야. 강력한 희망과 비전을 품고 가자. 방향을 지도했던 뭐 모세나 아브라함 이런 사람들이 그 유대 민족의 역사의 한 획을 그었고 인류 역사도 확 바꿔버린 게 아닌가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근데 유대인에서 이렇게 게임 체인저가 많이 나왔다는 제 생각에 동의하시나요?
네, 저는 동의하고요. 그분들은 이제 주로 생각이 좀 다르다고 해야 되나요? 차원이 좀 다르다고 해야 되나요? 어떻게 표현하든 좀 다르다는 게 너무나 분명한데요. 그 사람들은 이런 신의 민족, 신이 선택한 민족이라는 개념이 그 사람들의 정체성의 핵심이에요.
음흠,
그러다 보니까 신이 말씀하시는 거 다 따라야 되고 신의 가르침을 신봉해야 되고, 그러니까 뭐 이런 사물을 봐도 신적인 관점이 항상 있어요.
음흠,
하나님은 어떻게 생각하실 건가? 하나님이 이런 세상을 만들 때 이런 원리를 만들었을 텐데 나는 그 원리를 바탕으로 뭘 탐구해야 될 것인가? 이런 생각을 많이 한단 말이죠.
음흠,
그러니까 전 인류적인 또는 우주적인 생각을 갖고 있어요. 그러니까 단순히 지구적인 또는 내 나라 또는 내 공동체 이것만 바라보는 게 아니라 전 우주적인 관점에서 이렇게 바라보기 때문에 굉장히 생각도 깊고 넓고 게다가 파격적이죠.
음흠, 음흠,
그래서 유대인 부모들이 자주 아이들한테 하는 이야기가 out of box 이야기를 많이 하거든요. 박스에서 벗어나라. 고정관념에서 벗어나라. 그러니까 이렇게 뒤집어 보기도 하고 엎어보기도 하고, 예를 들면 이런 거죠. 우리가 지구에서 달을 보는 관점으로 이렇게 많이 생각을 하잖아요. 그 반대로 달이 우리를 보는 관점도 있을 거란 말이죠.
음흠,
달에 사람이 가면 그 사람이 보는 지구의 관점도, 달이 보는 지구의 관점도 있을 거예요. 근데 우리는 달이 보는 지구의 관점 생각하지 않아요. 사물이라고 생각해서. 물론 태양도 마찬가지고 태양이 저 지구를 보는 관점 좀 다를 수도 있거든요. 그러니까 이런 뭔가 조금 다른 관점들을 갖고 있기 때문에 아이디어도 다르다 이 말씀 드리고 싶고, 그래서 비전도 스케일도 다르고 그렇다는 거죠.
음흠.
홍익희 교수님 말씀드리겠지만 마크 주커버그나 뭐 스필버그나 다들 이 아이디어 스케일이 엄청 다르다.
유대인들은 사실은 개인적 역량도 뛰어나고 개인마다 갖고 있는 그들의 비전이 탁월합니다. 그런데 그보다는 내가 얘기하고 싶은 거는 그들은 집단적인 비전이 강해요. 일종의 집단 지성 같은 게 강한데, 예를 들어서 중세 때 세상을 바꾼 거는 유대인의 어떤 상인 정신이나 어떤 기업가 정신이거든요. 그리고 그들은 돈이라는 게 세상을 흘러가면서 세상을 진보시킨다는 믿음을 갖고 있어요. 하나님은 부자를 사용하시는데 부자가 사람의 인체를 보면 심장이에요. 피를 돌려가지고 몸을 건강하게 만들고, 보통 서민들은 그 인체라고 생각을 해요. 그런데 바로 그런 생각이 유대인들로 하여금 금융산업을 일으키게 합니다. 그래서 금융산업이 어떤 효과를 가져왔냐면, 예를 들어서 네덜란드 같은 경우에는 유대인들의 공산주의와 자본주의가 발화되면서 전 세계의 무역 네트워크가 깔리고 투자가 시작돼요. 그게 그들이 이자율을 낮췄기 때문에 가능한 거예요. 그 당시 이자율이 연 한 15% 됐던 걸 유대인들이 금융산업을 발전시켜서 이자율을 한 3% 내로 만듭니다. 그래서 세상은 진보하거든요. 나중에 영국에서 산업혁명도 마찬가지예요. 산업혁명도 유대인들이 글로벌 금융 시스템을 만듦으로써 한 2%대까지 떨어져요. 그래서 거대한 장치산업인 철도나 이 철강이나 뭐 이런 것들이 발전하게 되면서 또 한 번 세상을 진보시킵니다. 물론 유대인들이 그러한 대부업이나 이래가지고 욕을 굉장히 많이 얻어먹는 측면도 있지만 큰 틀에서 봤을 적에는 세상을 진보시킨 힘이거든요. 지금의 실리콘밸리도 마찬가지예요. 구글이나 페이스북이나 이 친구들이 제 유대인들인데 그들은 그들 나름대로 그들의 비전을 갖고 있어요.
음흠.
세상을 모든 인터넷이 통하게 해가지고 모든 사람들이 정보를 공유하고 정보 동아리를 만들겠다라는 비전을 갖거든요. 그런 비전이 게임 체인저가 되는 거죠.
음흠.
세상을 바꾸는 거예요. 그러니까 어느 한 사람의 비전도 중요하지만 그런 식으로 그들의 어떤 집단적인 비전이 세상을 만드는 데 많이 기여를 했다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암호화폐를 처음에 개발한 비트코인, 그 유대인이라고 알려져 있잖아요.
예.
이분이 그렇게 암호화폐를 개발하게 된 동기가 있잖아요.
예, 그게 이제 어떻게 되느냐면 지금의 이 경제 위기도 마찬가지인데 결국은 돈이라는 거는 성서적인 관점에서 보면 청지기론이에요.
비전?
무슨 얘기냐면 부자들한테 주어진 돈은 사회로 흐르라고 준 거예요. 하나님은 부자를 사용하신다고 그랬어요. 근데 그거를 움켜쥐고 있으면 어떻게 됩니까? 사회가 제대로 작동하지 않아요. 그러니까 이렇게 불경기나 대공황이 오는 거는 부자들한테 들어오는 소득과 부를 그들이 움켜쥐고 세상에 흘리지 않기 때문에 위기가 오는 거거든요. 그 통에 모든 사람들이 힘들어지는 거예요. 암호화폐의 개념도 마찬가지입니다. 지금 이 기득권 세력이, 즉 월가의 세력들이 돈을 가지고 세상을 많이 혼탁하게 만든다고 그들은 생각하는 거예요. 즉 정치도 금권 정치가 시행됐다고 보는 거거든요. 결국 돈으로 정치가를 뽑고 그들로 하여금 월가를 지원하게 만들고, 그러니까 모든 시스템이 돈이라는 것에 압박을 받으면서 사회가 불균형적인 부조리가 진행된다고 보는 거예요. 그래서 암호화폐를 만든 사람들은 지금 사실은 누가 만들었는지가 밝혀지지 않았지만 그 사람들이 생각한 거는 이거는 문제가 있다. 즉 돈이 중앙 집권적인 형태로 세상을 지배하는 한 세상의 어떠한 선이나 이런 거는 힘들다 생각해서 그들이 생각한 게 돈을 누구 하나가 지배하지 않는 그런 시스템, 즉 중앙 집권적이 아닌 분권적인 그런 의미에서 시작된 게 사실은 암호화폐예요.
음흠.
제가 이제 화폐혁명이라는 책도 썼는데 거기서 보면 제가 글을 쓰다 굉장히 놀란 게 있었는데 이거 사실 암호학자들이 암호화폐 만드는데 많이 개입을 했는데 암호학자들이라는 사람들은 정보의 집중을 어떻게 하면은 분산시키고 개인의 프라이버시를 빅 브라더한테 노출시키지 않는 방법이 없을까라고 생각하면서 만든 게 사실은 암호거든. 그걸 그대로 돈에 대입시킨 게 암호화폐입니다.
음흠.
그래서 암호화폐는 기득 세력권에 대한 도전이에요.
오.
지금은 이제 초기 단계니까 이게 아직까지는 힘을 못 쓰지만 기득 세력권, 즉 달러 세력의 어떠한 변동이 생기면은 이러한 중앙 집권적인 시스템을 세상을 체인지 시키겠다는 거죠.
네.
게임 체인저.
음흠.
그런 의미에서 그 암호화폐가 나름대로의 그들의 어떤 철학을 갖고 있어요.
암호화폐를 만드는 사람들의 공통적인 비전이라고 하면 기득권의 뭐랄까.
저항하는 거죠.
예, 예.
중앙 집권적인, 그러니까 돈을 달러를 찍어내잖아요.
네.
그 FRB 같은 데서. 근데 이런 세력들이 다 세계 금융을 쥐고 흔드니까 이런 것에서 벗어나게 하고 싶은 거죠.
음흠.
그래서 한 그 뭐 무리가 그걸 돈을 쥐고 흔들면서 세계를 쥐락펴락 못하게끔 이거 다 분산시켜 가지고 은행이 필요 없고 개인적으로 다 P2P 방식으로 하게 되잖아요.
음흠.
이제 이런 게 하게 되면 다 개인 개인에 다 분산돼 버리는 거죠.
음흠.
그래서 한 세력에 좌지우지 되지 않는다.
음.
뭐 지방 분권적인 그런 방식이죠. 서로 돈.
아마도 그 작업에 참여한 개인들의 비전은 그런 작업에 참여함으로써 세상의 민주주의에 기여한다라든가.
그렇죠. 예.
예, 예.
앞으로 그런 사회가 금방 도래할 겁니다.
예.
실물 화폐 이거는 이제 거의 다 사라질 위기에 다 처했잖아요. 요즘은 또 코로나 때문에 더 안 사용한대요. 돈에 코로나가 묻어가지고 <laughs> 이 전염된다고 그런 거 보니까 앞으로는 진짜 말 그대로 신용카드 또는 암호화폐로 거래될 날이 멀지 않았다, 진짜.
<laughs> 네네. 네. 네네. 네. 음.
네.
아, 그런 사람들은 그러면 실물 돈을 없앰으로써 세상의 안전한 돈거래에 기여한다. 뭐 이런 비전을 갖고 있을지도 모르겠어요.
네.
근데 유대인들이 이런 혁신을 일으키는 사람들이 실리콘밸리에 굉장히 많은데 집단적인 비전도 있다고 아까 말씀하셨어요. 예. 티쿠놀람. 예.
예. 아니, 그들이 생각하는 집단적인 비전이라는 건 예를 들면 이런 게 있어요. 구글 같은 경우의 비전이 뭐냐면 지금 인류의 반 이상이 인터넷이 접속이 안 됩니다. 우리는 인터넷을 쉽게 쓸 수 있으니까 많은 사람들이 인터넷을 쓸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하지만 전 세계 인류의 반 이상이 인터넷에 접속이 안 돼요.
아직도. 예.
그래서 그들의 비전은 뭐냐면 인터넷이 안 들어가는 곳에다가 인터넷 네트워크를 깔겠다 해서 소형 인공위성을 띄운 거예요.
음,
그래서 인공위성 만드는 회사를 사들여 가지고 처음에는 한 180개 정도의 인공위성을 띄우려고 그랬어요. 근데 해보니까는 이게 제대로 발사한다는 게 쉬운 일이 아니거든. 주커버그도 마찬가지예요.
네.
그 친구도 그러한 인터넷 네트워크를 만들기 위해서 그 친구는 드론을 생각을 했어요. 그래서 드론 위에다가 태양 전지판을 깔아가지고 오랫동안 뜰 수 있는 대형 드론을 개발하자 그랬는데, 그러다가 이 양반들이 어떤 생각을 하게 되면 특히 구글의 래리 페이지 같은 경우는 앨런 머스크가 하는 로켓 이거를 보면서 나보다는 저 친구가 잘하겠다 생각을 해서 앨런 머스크하고 협상을 합니다.
음, 음, 오,
내가 10억 달러를 투자할 테니까 네가 인공위성 띄워.
어,
그래가지고 실제로 10억 달러를 주고 로켓 X인가 뭐 거기에 지분을 한 10% 사가지고 그 앨런 머스크가 자그마치 1만 4천 개인가의 소형 위성을 띄워가지고 하여튼 세계를 촘촘하게 인공위성 네트워크를 만들 계획을 하고 한 2년 전인가 그 한 번에 발사해서 60개 이렇게 쫙 퍼지는 인공위성이 있어요. 그걸 띄웠어요.
네, 네,
그리고 계속 지금 그 작업을 해나가고 있어요.
음,
그러니까 그게 그들의 비전이에요.
음,
그거는 우선 사실 사업상의 이유기도 해.
네네,
그러니까는 빨리 인터넷이 안 돌아가는 것을 선점하겠다는 이런 욕심도 있지만 그 이전에 모든 인류를 이 정보를 다 공유할 수 있는 이 정보가 왜 중요한 거냐면 세계 3대 시민혁명의 가장 귀중한 그 가치는 자유의 쟁취예요.
음,
옛날 절군주 시절서부터 많은 사람들이 자유를 억누르고 살았는데 절대군주들이 자유를 억누르는 가장 좋은 방법은 정보를 독점하는 거예요.
네,
그래서 자기한테 유리한 정보만 뿌리고 나쁜 정보들을 다 걸러내. 그런데 바로 이 정보를 공유한다는 거는 자유의 쟁취하고 똑같은 의미가 있는 거예요.
음,
정보를 공유하면 함부로 독재를 못해요. 그런 의미에서 지금 래리 페이지나 주커버그가 하는 거는 모든 인류가 정보를 공유한다는 건 자유를 같이 상향시키면서 이게 삶의 질이나 경제적으로도 굉장히 중요한 요소예요.
음,
그러니까 그런 의미에서 그들이 어떤 그 집단적인 비전을 공유한다라고 볼 수 있는 거죠.
음. 그러면 그 유대인들의 집단적인 비전 밑에 유대교 사상이 좀 깔려 있을 것 같아요.
그렇죠. 그게 티쿤 올람이에요.
어, 예.
큰 틀에서 봐서는 티쿤 올람이고, 그 다음에 그거를 자기 기업이나 자기 형편에 맞춰서 자기 미션을 별도로 정하는 거죠.
음흠.
예.
예, 자기 미션이든 자기 비전이든 이 중간 단위를 정하면 또 거기에 개인들이 비전이 맞는 사람들이 또 와서 회사의 비전이 점점 더 단단해지고 커지고 그래서 그런 혁신을 이뤄내나 봐요.
그렇죠.
예.
그게 사실은 bottom-up으로 또 올라올 수도 있고 그 다음에 top-down으로 내려올 수도 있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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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요새 기업에서는 항상 그 비전을 공유하기 위해서 조직원들이 자기들의 어떤 개인적인 비전과 조직의 비전을 이렇게 서로 공유할 수 있도록 하는 그런 커뮤니케이션 같은 게 굉장히 유행을 하는데, 위에서 내려오나 아래에서부터 올라가나 하여튼 비전을 공유한다는 건 그 굉장한 힘이 되는 거죠.
음.